카페를 갑니다. 출발.
네, 아침에 머리 안 감고 대전 가면 너무 덥질까?
어, 떡질 것 같아.
고데기도 문제.
커플, 커플.
오늘은 우리 바라는 날.
주말에?
어.
어, 그냥 카운터 시켜.
아빠가 이거 기름도 만땅으로 채워놔줬어.
응. 아, 진짜? 강릉 간다고?
응.
아, 맞네, 맞네.
나도 차 만땅으로 채워놓고 왔어. 많이 타라고.
아, 그래?
<laughs> 뭐 똑같은 거 아니야?
한이 돈, 한인 돈으로?
아니, 엄마 카드로.
<laughs> 아, 뭐야. 그, 결국 두 개, 두 배로 나는 거잖아.
<laughs> 간다.
오케이. 이 층. 괜찮대. 사장님이 친절하고 또 거기보단 깨끗하대.
거기가 어딘데?
처음에 가려면 삼만 삼천 원.
그럼 잘 왔네. 저희는 이백삼 호입니다. 아, 초점이 안 맞아.
어, 맞네. 뭐지?
이백삼 호예요.
음, 신기하게.
오,
근데 중요한, 좋은 건 금연룸이야, 다.
오, 좋다. 화, 화장실이고요.
응, 잠만 자야
아니, 근데 괜찮은데, 완전?
응?
안녕. <laughs> 금연룸입니다.
너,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.
어? 어, 난 괜찮은데, 그냥?
괜찮아?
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지?
계속 떨궜지, 그 후로 계속.
그 후로도 떨구지. 안 떨구겠어.
그니까. 근데 핸드폰 바꾸면 안 떠, 떠그면 안 돼.
아니, 바꾸면은 진짜 아끼었었을 거야.
근데 아이폰으로 바꾸면 이제 떠그면 안 돼.
안 떨굴게.
갤럭시는 뭐 조금이라도 떠도.
제 고민 중이야. 날씨 엄청 좋은데?
아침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.
가자. 가자.
무슨
어.
진짜 맛있는 맛집을 가는 중이에요.
근데 여기가 어디예요?
여기는 강릉입니다. 강릉에 진짜 맛있는 맛집이 있거든요.
네.
육반장이라는 데인데 진짜 맛있어요.
먹어봤어요?
네, 이 년, 우리 언제 왔지?
오 년 전? 응.
오 년? 여기는 저희가 이, 삼 년 전에 오자, 오자, 오자.
어.
지금은 몇 시죠?
아홉 시 삼십팔 분.
아홉 시 삼십팔 분입니다.
아홉 시부터 연. 음. 맛있었어?
진짜 맛있어. 오월에 사준다면 오월이다. 조지가 오월에 액션캠이나 포켓 그거 사준다 했거든요.
이번에, 이번에 편집해서 올리는 거 재밌으면.
이거?
아니, 아니. 지금 편집하고 있는 거 있잖아.
깔끔한 체크아웃. 잘 쉬다 갑니다. 안녕. <laughs> 카페를 갑니다.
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.
출발.
출발!
맛이 어떤지. 그냥 크림인가?
응. 어, 그냥 뭐라, 저건 저, 사시면 가격 올랐네, 아이템.
핏줄까지 세울리기.
어, 이것도 왜 이래.
나는 그냥 순두부 할래.
순두부로?
응.
그럼 나는, 어, 와, 더 맛있어 보이네. 뭐.
옥수수 맛이랑 무슨 맛이었지? 두부 맛.
두, 순두부만. 뭐 먹을지 지금 보고 있는데.
진짜 짜증나.
소품샵 엄청 많네.
뭐라고?
소품샵 엄청 많아.
그러니까 우리 그때도 소품샵에서 그릇도 샀잖아.
응. 맞아, 맞아. 한이가, 사- 한이 뭐, 다이어트 한다고 <laughs> 그런 사람. 그 집에 있잖아. 한이 집에. 어이. 오, 와우, 와우, 와우.
어떻게 이렇게 뿌려?
아, 너무 많이 뿌리면 안 돼. 한, 한 번만. 아니, 한 번만 뿌린 거야, 한 번만. 아니, 아니. 다, 다 뿌리지 말고. 아,
어.
계산 저기서 하는 거야.
응.
아니, 천천히 와. 근데 먹고 배고프면 티라미수까지.
좋아. 내가 좀 찍고 올게.
강원옥 찹쌀떡.
강원옥 찹쌀떡을 가보겠습니다.
네. 관원옥. 뭐 어쩔 수 없지 뭐. 저 안 찍히겠지? 저 차.
헐, 트롤이다.
이거 뭐야?
귀엽지?
너가 하나 사야.
우리 러그 하나 살까? 안방에 둘 거. 삼만 팔천 원. 여기 러그 왜 이렇게 예뻐 다?
예뻐? 어떤 걸로 할까?
응. 다 예쁜데?
다 예뻐?
아빠 어떤 게 더 예뻐? 난 얘가 토마토라서 얘가 토마토라서 마음에 들고 얘는 토마토라서 마음에 뭐?
그게 없네? 요거트.